우리 동네 놀러와! 오늘도 치열한 하루를 살아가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요, 상주에 있는 고려분식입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고려분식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실내입니다. 시장에 자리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깔끔했고요. 메뉴판은 화질 때문에 정지하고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반찬은 셀프라 드실 만큼 덜어서 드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육수를 넣고 비벼 먹는다. 두 번째, 수제 군만두와 같이 먹는다. 세 번째, 식초를 살짝 뿌린 단무지와 같이 먹는다입니다. 브레이크 타임 잘 체크하고 가시고요. 음식 나왔습니다. 쫄면, 만두, 김밥. 만두의 겉은 바삭해 보이고요. 김밥은 내용물로 꽉 차있고 쫄면은 콩나물, 오이, 계란 등이 보입니다. 그럼 슥슥 비벼서 맛있게 먹어볼까요? 짜잔! 와우! 음? 쫄면 면이 무작정 맵지가 않습니다. 지금 음, 이상하다. 쫄면 보통 많이 맵잖아요. 맵지가 않고 씹는 것도 완전 쫄깃쫄깃할 줄 알았는데 뭐 먹기가 편해요. 김밥. 음. 김밥에는 <clears throat> 연근이 많이 들어서 연근 향이 좀 많이 나고요. 두툼하고 푸짐합니다.
너 주댕이가 자유분방하구나?
만두. 제가 만두를 정말 좋아하는데 속이 꽉 차있네. 꽉 차있어.
이거 찍어갖고 마시려고요?
예?
뭐 하실 건데요?
제 개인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
아, 잘 올려줘요.
예?
이쁘게 잘 올려줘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니까.
예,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사람 많을까봐 일부러 제가 천천히 갔었는데 그래도 계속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만만하게 보고 김밥 한 줄에 그리고 만두 그리고 쫄면까지 시켰는데 배 터질 것 같았어요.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음식물 내용들이 푸짐하고 꽉 차 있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평가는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도 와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쫄면 하면 굉장히 자극적이고 매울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속내용은 아주 푸짐했었고요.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좋았어요.